여러분 안녕하세요, 와니 오빠입니다. 달구지 캠핑에서 주최하는 번개 모임인데, 여기 이제 르보야저랑 칠사육, 육삼공 이렇게 이제 모터홈 코리아에서도 와가지고 이렇게 업체별로 쭉 있, 있거든요. 네, 저는 오늘 모터홈코리아 왔습니다. 르보야저가 좀 궁금해서 전시회에서 한번 봤었는데 오늘 제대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같이 한번 보시죠. 저희는 뭐 전문가 아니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앉아볼까?
일단은 저희가 칠사육을 운행하잖아요. 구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와우. 아니요, 구조가 여기가 되게 넓은데요?
왜 이렇게 넓죠, 여기가? 일단은 딱 들어오자마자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앞쪽이. 그리고 이 테이블도 다르네. 테이블도 이게 접이식으로 되어 있네.
넓네요.
어? 의자도.
의자?
의자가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되어 있지 않나?
네, 맞아요.
어, 의자도 좀 다르구나. 어. 어때요? 굉장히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엄청 넓어요.
아, 여기 너무 편하다. 음.
저희가 뭐 스마트 티비부터 해갖고 다 프로모션, 그 프로모션을 다 드리고요. 그 이엠피도 프로모션을 다 드리고,
네, 여기 아, 이엠피 엄청 좋더라고요.
어,
예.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승차감.
아, 승차감.
승차가
예. 칠사로 보시니까 이제는 어쩔 수, 캠핑카는 어쩔 수 없어요.
네.
이 저 쇼바를 바꾸지 않으면 그걸 덜컹덜컹 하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얘는 주행성하고 이게 쟤보다 월등히 좋습니다.
네. 네네. 어, 진짜 넓구나, 이렇게 보니까. <laughs> 어때요?
주행성이 엄청 좋습니다, 이거.
버스 같아.
네. 근데 운전하는 거는 승용차 같아요.
아, 부드러워요?
네, 부드러, 엄청 부드러워요. 엔진 소리도 엄청 부드럽고.
경유차예요?
디젤.
음.
시트 색깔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네요. 가죽이죠? 이 차량은 벤츠 스프린터입니다.
여기 한번 앞좌석 앉아볼래요?
네, 저 한번 앉아볼게요. 어떤 느낌이냐면
음.
의자를 엄청 앞으로 당겨 놓으셨는데,
<laughs>
아, 진짜 넓, 광활하다.
대시보드. 그러니까.
이 대시보드에 뭘 올려놓을 수가 있겠는데, 여기 이렇게? 여기가 엄청 커가지고 달 수가 없죠, 여기서는.
손 안 닿죠, 앞에? <laughs> 음.
이렇게 커. 개방감이 그냥 넘사벽이네요. 그리고 이 위에가 이게 뭐, 뭐야?
음. 이거?
아, 이게 드랍 베드네요.
드랍 베드.
드랍 베드가 위에 있습니다. 일단은 앞에는 구조가 똑같을 줄 알았더니 좀 다르네.
음.
그죠?
그리고 앞에.
음. 아, 여기 뭐를 누르시,
음. 아까 뭘 누르시는 거 봤어.
눌러볼게. 반자동.
완전 신기하다.
와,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음, 너무 편한데?
오,
오, 다 내린 거예요.
어, 완벽하게, 완벽하게 밀폐됐어.
야, 근데 이제 옆에는 손으로 해야 된다 합니다.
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빼는 건 아닌가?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빼면 돼요. 아, 무서워서 세게 못 만지겠어.
아, 혹시나.
네, 잘못 만지면 타야 될 것 같아서 <laughs> 다시 올려볼게요. 좀 느리긴 한데 좋네.
음, 음.
완전 밀폐되는데요?
그러게요.
이렇게 해서 올리고, 여기 특이한 거 있어요.
뭐야?
앞에 문이 여긴 없어.
음. 어? 문이 없다고요?
여기만 있어.
아, 여기 못 내려?
몰랐죠? 여기 문이 없어. 걸로 내려야죠.
아.
문 여기 하나만 있어.
아니, 근데 여기 잘 안 쓰더라고요, 저도. 응.
그러니까 여기 문 굳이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응.
이렇게 있고, 위에는 뭐 수납 공간 이렇게 쭉 있고요.
여기.
이거는 수동식 드랍 베드입니다.
음. 음.
그래서 내리면은 어떻게 내리지?
수동이니까 그냥 내려.
살짝만 내려볼게요. 이렇게 내려서 내리면 의자를 저로 돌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내려봐요, 계속.
이렇게 쭉 내리면 되게 넓다고 하네요.
아, 어, 그러네요.
네. 자, 됐고. 주방이 엄청 넓네.
주방이요?
우리 칠사육이랑 좀 다르네. 이게 여기 있네, 수전이.
아, 여기가 개수대고,
수전이 좀 작, 작다. 작은데 깊어요.
작고 깊고, 이게 블랙이고.
여기가 넓어서 요리할 수 있겠네. 편하. 아, 그러네. 블랙이네.
음.
그리고 이 구. 그 다음에 나 우리는 아예 써본 적이 없어.
사실 근데 이거 잘 안 쓰더라고요. 아예 안.
이거 한번 켜볼까?
이게 뭔데요? 아, 환기하는 거?
네. 터치식이네. 이렇게.
냉장고는 똑같네요.
어, 냉장고는 칠사육하고 크기 똑같습니다. 여기에 티비.
욕실.
욕실은 어, 네, 여기도 이렇게 욕실하고 구분되게 돼 있고, 여기는 턱이 어, 없네?
아, 이거, 이거, 이, 이거, 아, 이, 아, 이 평평하구나. 근데 이 기능 생각보다 많이 쓰더라고요, 그죠?
예, 이거 좋아요. 구분하게 돼 있어서.
맞아, 좋아요.
턱이 얘는 여기 저 뒤에 있구나. 요,
턱이 이렇게 있어, 이쪽으로 있어, 이렇게.
어. 칠사육 여기서부터 턱인데.
여기는, 봐봐요.
네.
여기는 이렇게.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아, 이건 양, 양쪽으로 돼 있구나. 이렇게.
어, 이렇게 양분으로 돼 있어. 이 정도 남네요.
어, 높이는 이 정도. 이건 비슷한 것 같은데, 높이는?
네. 음, 화장실이 생겼네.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 독이라고 그러던데.
독이다.
화장실 독이.
그리고,
수납 공간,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리고, 오.
여기, 여기로도 이렇게 구분이, 공간 구분이 되고, 여기를 이렇게 닫으면 이제 칠사육 차랑 똑같이 주방 공간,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하고 샤워 공간, 침실 공간 이렇게 나눠집니다. 이쪽으로 누워볼까요?
응.
백팔십칠인데 누워볼게요.
응.
아, 쿠션이 왜 이렇게 좋아? 와,
어떻게 안 좁아요?
개편안하네.
좁다고 할 수 없지.
바, 이거는 아예 발이 안 닿네. 우리 차는 이쪽에 있어도 발 닿는데.
야, 이, 이제 세 명, 여기 진짜 세 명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게 햇기창이 엄청 크네요. 천장 볼 수 있겠네.
별 보기 좋겠다, 그죠?
네.
음,
아, 이런 느낌이구나. 어, 되게 아늑하네.
살 수도 있겠어요.
거주를 할 수 있냐고?
<laughs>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러게요. 되게, 되게 편해서.
이거 뭐 거의 호텔급이네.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 같은데? 아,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도 있고, 이것도 이렇게 빠집니다.
어, 양쪽 수납공간 있고. 음.
여기까지 나온다고 하, 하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세 명 자겠네요. 어.
그러니까 여기는 위에 다 수납 공간이고. 와, 진짜 좋다. 그다음에 여기도 티비가 있어요. 여기 티비, 어.
티비 있어요?
이 티비도 다 기본으로 옵션으로 다 장착이 돼 있답니다.
응. 오, 좋은데?
티비가 양쪽에 다 있어요.
양쪽에?
여기도 있고 거실에도 있고.
아, 여기도 있고.
아, 티비를 은근히 많이들 보시더라고. 우리, 우리만 안 보지.
우리는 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기는 어, 전자레인지가 여기 숨어 있었어.
음,
네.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이 어디 있어? 여기 있네요. 에어컨이 여기 있고요.
음.
락장치가 돼 있네. 여기 이렇게. 여기도 수납 공간.
어, 정말 멀다. 강아지들 막 뛰어다니, 뛰어다닐 것 같아.
어, 여긴 이거 완전 집이네, 집이. 이게 팔 미터 넘죠?
이건 팔 미터가 넘나?
팔 미터 정도 되나? 되게 머네요. 네, 저희 칠사육도 좋은데 이거는 뭐 넘사벽급이네요. 가격은 이억 구천 정도 하고.
칠사육 두 개 값이.
아, 그러네.
잘 봤어요.
네. 부럽, 어휴, 부럽긴 하네요. 차가 너무 커갖고 이제 외부 잠깐만 보고 저희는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여기 보시면은 바퀴가 좀 들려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것도 기본 옵션입니다. 장착되어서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들려 있네요. 이엠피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부는 여기에 이렇게 문이 크게 하나 있어요. 문 안 열리네. 이렇게 있고, 여기 수납 공간 엄청 큽니다. 이렇게.
진짜 크긴 크다. 르보야저.